빅데이터랑 데이터에 대한 중요성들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저희도 그 빅데이터 아니면 이 데이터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
사회재난연구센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사회재난과학팀, 정책팀, 수습지원연구팀, 사회위험생태팀 이렇게 네 가지 팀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.
이제 법률을 근거로 해서 저희는 과학기술 핵심 정보 자원 및 지식 인프라를 개발 지원하고 개방공유 기반의 데이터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.
하지만 제가 수행하는 연구 방법은 이러한 관찰 대상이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. 정해져 있지 않고 어, 아마 자문드렸던 내용, 내용 중에 이 지금.
그래서 거기 안에서 우리가 슈퍼컴을 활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무엇이 있는가 좀 조사들을 했습니다. 조사를 하고 실제 키스티가 기여할 수 있는.
사고가 발생되면은 각종 보고건 그냥 막 텍스트 씁니다. 일일구 신고건도 그 상황에 대해서 뭐 일정 부분은 필름 그 필터 그 데이터.
이 언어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년부터 우리가 주제를 이제 살짝 턴을 해서 과학기술 텍스트를 잘 이해할 수 있는 언어 모델을 만들.